다가오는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전북 고창군수로 출마하는 심덕섭 전 국가보훈처 차장이 1월 22일 고창 문화의 전당에서 출판기념회를 열었습니다. 이날 출판기념회에는 정읍고창 지역위원장인 윤준병 의원, 심대평 청송심씨 대종회장, 김영호 전 행자부 차관, 김용진 국민연금공단 이사장, 김호영 전 외교부 차관 등이 참석해 심 전 처장의 출판을 축하했습니다. 오 자네가 덕섭인가라는 제목의 책은 더 좋은 고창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. 이 저서는 제1장 나의 삶 나의 일, 제2장 내 고향 고창으로 돌아오다, 제3장 나의 정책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심 전 차장은 고창에서 초중고를 모두 나온 후 서울대 영어교육과를 졸업했습니다. 이후 서울대 행정대학원을 마치고 영국 버밍엄 대학교에서 행정학 박사학위를 취득했고 제30회 행정고시에 합격해 청와대 선임행정관, 전북도 행정부지사, 국가보훈처 차장 등을 지냈습니다. 심 전 차장은 참석해주신 분들의 고마움을 영원히 기억하겠다며 더 크고 더 좋은 고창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114TV 최윤아였습니다.